안녕하세요, 고다이반입니다. 지금부터 7월 7일 일요일날 저희들이 플레이했었던 군단의 심장 함께하는 몸부림 6회차 두번째 경기 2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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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팀플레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총 8분이서 8명에서 동맹을 잠가놓은 상태에서 2명씩 팀을 지어서 서로 승부를 내보려고 할 텐데요. 네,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현재 마이너님과 함께 저희가 남서쪽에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쌀떡이님과 그 다음에 플레임 조커님이 이제 북서쪽에서 시작을 하고 있고요. 코리아님과 송충이 이지님 남동쪽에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팀 메탈리카님과 그 다음에 테올스님 북동쪽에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종족 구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요. 테란, 프로토스, 저그, 그리고 플레임 조커님 프로토스, 코리아님 테란, 이지님 프로토스, 메탈리카님 프로토스, 그리고 테올스님 테란. 저그는 쌀떡이님이 유일하게 플레이를 하고 있는 걸로 이제 희귀 종족이 되신 상태이고요. 그 다음에 현재 맵을 현재 보시면은 보자. 입구가 그 팀원들끼리 이제는 무조건 협동하기에 그렇게 적절한 맵이 아니기 때문에 입구가 이런 식으로 소용돌이 방향으로 뻗어나가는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방금 이제 대화를 통해서 마이너님이 이제 함께 입구를 막아내는 것이 어떨까 물어보셨지만은 방금 말씀드린 이유로 어렵다는 거를 파악할 수 있었고요. 초반 상태에서 현재 2분 시작한 지 2분 상태에서 쌀떡이님 폭발적인 분당 행동수를 보여주고 있군요. APM을 그냥 다른 분들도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중요한 수치는 아니니 한번 자원 획득을 살펴보면요. 자원 획득이 아니라 총 가지고 있는 자원량 특별히 축적하고 있는 분은 없고 유닛 생산하고 있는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일꾼은 뭐 다들 빠르게 생산을 하고 있고 아직까지 이제는 공격 유닛 지금 2분 40초대 나올 이유가 없겠죠. 동맹이 잠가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특별히 외교 전술 이런 거는 다들 걱정할 필요가 없겠고요. 누가 누구를 공격할 것인지 이 타이밍이 이제 가장 중요한 순간들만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생산 말고 지금 현재 전체 유닛 살펴보면은 테을스님 최초로 마린을 한 마리 생산하고 이쪽 왔다 갔다 방어를 하려고 하는 것 같고요. 첫 번째 확장을 역시 적으로서 테을스님이 먹으면서 이제 가장 빠르게 나오게 되었네요. 다른 분들은 다 지금 수비적인 형태로서 방어를 해나가고 있다는 거 파악할 수가 있고요. 한번 정찰 상태를 보면은 저희 첫 번째 팀 아무것도 모르고 있는 상태고요.
두 번째 팀 또한 모르고 있습니다. 세 번째 팀의 경우 코리아님의 경우 이제 적극적으로 지금 오른쪽에서 계속 정찰을 해서 누가 어디에 있는지 다 지금 파악을 하고 있고 벌써 이 4분대 반 이상 정찰을 했네요. 그 다음에 마지막 팀의 경우 메탈리카님이 지금 저의 마이너님 쪽으로 이제 들어오는 식으로 해서 정찰이라는 걸 두 분 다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하고 있네요. 그거는 신기하군요. 어떤 딱 보면 입구 형태가 이제는 시계 방향처럼 이제는 뻗어나가 있기 때문에 예, 만약 정찰을 갈 거면은 시계 방향으로 가지 않았을까라고 이 경기를 지금 시작할 때 약간 동안 생각을 했는데 아무 의미 없는 생각이었군요. 일단 다른 분들의 생각은 제가 당연히 파악을 할 수 없는 만큼 저 같은 경우 사신을 이용해서 오른쪽에 있는 분 또는 이제는 왼쪽에 있는 분이는 기습, 견제를 통해서 마이너님이랑 저랑 확장을 하기 편하도록 만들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현재 마이너님이 저글링, 쌀떡이님의 저글링 공격을 지금 받으려고 하고 있군요. 다행히도 입구가 워낙 좁은 맵이기 때문에 예, 병력 한 조금만 가지고서 쉽게 막아낼 수 있고 적으로서 들어가기 훨씬 어렵죠. 접근전밖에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이진님의 일꾼들 약간 제가 견제를 하고 있었지만 이제 모선핵이 나오면서 남아있는 잔존 병력으로 방어를 성공하셨고요. 보자. 예, 쌀떡이님 적극적으로 지금 북남쪽으로 왔다 갔다 하고 있군요. 지금 현재는 북쪽으로 메탈리카님의 1차 확장 발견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보자. 예, 3번으로 발견했네요. 아, 정말 이제는 팀 플레이를 하면서도 다른 분들이 무슨 대화를 하고 있는지 볼 수가 있으면 훨씬 더 즐거운 저의 이제 리플레이 영상들이 만들어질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건 약간 아쉽습니다. 이제 쌀떡이님 가장 이제 적극적으로 나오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기습 가기가 가장 쉬운 상태가 만들어졌던 것 같고요. 현재 지금 6분 30초 대 유닛 구성을 보면 사신 2마리와 방어하기 위해서 지뢰 2마리 형성했는데 마이너님 또한 이제는 기습을 가기 좋은 예언자를 선택하고 계시군요. 쌀떡이님 같은 경우 이제 저글링 4마리밖에 형성되지 않았고 아마 지금 현재 일꾼 22마리로 그러니까지 일꾼에서도 앞서가시는 건 아니고 네, 현재 이제 애매한 상태에 들어선 것 같네요. 쌀떡이님의 경우. 플레임조커님 광전자 3마리 지금 가장 강한 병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아니군요. 코리아님과 테오스님 마린의 해병대 집중을 하면서 저 정도 수다라면은 지금 남아있는 다른 분들과 1대1 했을 때 다 이길 수 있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신경 쓰고 계신 분들, 테오스님 벌써 stim을 완료했고요. 확장의 경우 이제는 안 간 사람들이 더 적을 정도로 첫 번째 팀인 저와 마이너님 그리고 테오스님을 제외하고는 다 확장을 갔습니다. 그것도 시계 반대 방향으로 자기 기지에서 시계 반대 방향에 자기 첫 번째 확장이 더 이제 가기 편하게 만들어져 있죠. 저 같은 경우 기속적으로 상대 마이너님과 함께 지금 기습이 들어가지면서 쌀떡이님 이제는 완전 거의 초반 상태로 이제 들어갔다라고 밖에 볼 수 없겠네요. 지금 현재 수입 상태를 보면은 그렇게까지, 자원이 아니군요. 수입을 보면 빵빵빵 일꾼도 하나도 없으시군요. 그나마 이제 애벌레가 많이 있었고 미네랄 또한 있었기 때문에 빠르게 이제 경제가 회복될 것 같지만은 상당히 큰 타격 입었고, 저희 첫 번째 팀과 이제 두 번째 팀 간의 격돌이 지금 심화되면서 플레임 조커님의 병력까지 이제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다른 분들은 다 이제는 평화롭게 이제는 자원 채취에 열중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 마이너님의 병력이 그렇게 약하지 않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 사신을 모으면서 다른 분에게 기습을 갈지 말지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저도 이제 드디어 첫 번째 확장을 가할 수 있는 상태에 이르게 되었고요. 이제 한번 메탈리카님을 발견하게 될 것 같습니다. 조만간. 멈추네. 근데 이지님에 대한 기습 한 번 하고 말았네. 지금 이제 사신이 이미 나와 있었기 때문에 바로 옆에 있는 측면을 공격하기 쉽지 않았겠다 해서 여기까지 온 것 같지만은 매우 비효율적인 움직임을 보인 거지. 제가 지금 너무 기지에서 멀어진. 이제는 서로 이제 세 번째 팀과 두 번째와 네 번째 팀이 지금 부딪힐 수가 있기 때문에 이쪽 안쪽으로 그냥 들어왔죠. 서로 싸우게 만들려고. 쫓아오지 않았고요. 당연히 어느 쪽으로든 간에 제가 이제는 유리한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거고, 이제는 병력들이 들어오고 있는데 수정탑 하나 파괴하는데 성공을 했고 이젠 뒤로 빠지고 있습니다. 메탈리카님 병력이 이쪽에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일꾼 좀 잡았어도 되는데, 한번 두 번째 팀, 세 번째 팀 뭐하고 있나 볼까요? 병력을 모으고 계시군요. 한번 생산을 살펴보면은 보자. 지금 저 생산 능력이 지금 급격하게 증가하고 계신 분은 아직 12분대에 없는 것 같고요. 여기 지금 확장을 안 하고 계셔서 마이너님에게 한번 드시는 게 어떨까 얘기를 해봤습니다. 손실 유닛을 이 시간대에 살펴보면 쌀떡이님 <laughs> 이번 경기 운이 지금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살펴보면 이제 다들 1업씩 역시 테란으로서는 bionic으로서는 초반에 전투자극제 stim이랑 이제는 이런 해병대 방패는 아직 업그레이드 되지 않았지만은 bionic은 초반에 업그레이드를 빨리 시작해야죠.
구조물을 보는 것보다는 보자, 유닛을 볼까요? 다시 일꾼 수를 지금 살펴보면요. 저 같은 경우 25마리, 탐사정을 마이너님 42, 가장 많은 게 지금 이진님의 48마리군요. 경제 지금 수입량이 그러면은 굉장히 높으실 텐데, 예, 가장 지금 높은 수치를 유지하고 있죠. 근데 생산 유닛을 그러면 지금 이제 유닛들이 폭발적으로 생산을 하실 때일 텐데, 지금 가지고 계신 자원이 와, 예, 2400, 그리고 가스도 1000 단위를 넘어서면서 현재 가장, 예, 부유한 플레이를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후반전을 지금 노리고 계실 것일 수도 있고, 테우스님 지금 이쪽에 급격하게 지금 기지 안으로 들어왔군요. 플레임조커님의 기지. 메탈리카님과 함께 이쪽을 공격한 거군요. 쌀떡이님이랑 그 다음에 플레임조커님의 경우 저희 팀 첫 번째 팀과 계속해서 충돌이 빚어지면서 약간 정신이 없는 상황에서 없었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이제 그 사이에 이제 네 번째 팀 메탈리카님과 테울스님이 공격 들어오면서 거의 이제는 초반부터 13분대쯤에 탈락을 하신 것 같습니다. 물론 예, 쌀떡이님 같은 경우 병력이 약간 있다고 하지만은 예, 들어오기가 예, 지금 애매한 상황이고, 이게 지금 후반전 어떻게 후반의 경기 내용을 미리 말씀드리는 부분이 되겠지만은, 예, 금광을 거의 끝까지 아무도 먹는 경우 먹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 혼자 지금 초반부터 여기 들어와서 계속해서 먹게 될 텐데, 이것이 아마 저희 팀에 있어서 어떤 적용을 할지, 중요한 적용을 할지 살펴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역시 지속적인 팀플레이전에 있어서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기가 어렵다는 것은 자명한 사실이지만은, 예, 플레임 조커님 기지가 예, 터져 나가면서 나가실 필요는 없었을 텐데 그냥 예, 이건 아니다 하면서 그냥 나가버린 것 같아요. 저희 팀이 이제 적극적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예, 양쪽에서 이제 협동을 당하고 있었군요. 두 번째 팀이 이번 경우에 가장 불행한 팀으로 찍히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세 번째 팀이 가장 이제는 병력을 많이 모으고, 예, 강력한 힘으로써 지금 후반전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지금 열려 있는 상태인데요. 이 상태에서 저희를 공격하거나 아니면은 예, 네 번째 팀을 공격하거나 북동쪽을 공격하는 것이 가장 지금 딱 좋은 플레이를 만들어낼 수 있을 텐데, 과연 어떤 행동을 하는지 살펴보겠고요. 예, 태열 쌀떡이님 이렇게 해서 끝나게 되었습니다. 마이너님의 경우 이진님 잘까요? 아마 이 이제 예언자를 통해서 일꾼들을 지금 노리시겠다라는 의미로 간 것 같은데요. 이진님과 이제는 코리아님의 합동 병력 저희 제 기지 첫 번째 확장 내로 들어오면서 순식간에 지금 제거당했죠.
병력을 지금 어떻게든 끌어모으려고 하고 있는데 그 사이에 마이언님 bionic을 잡기 아주 좋은 거신으로 지금 유닛 구성이 돼 있고, 거신이나 특별히 그쪽 유닛들이 지금 없는 세 번째 팀의 병력 구성상 저희들이 쉽게 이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팀 이제 함께 다 뭉쳐가지고 들어가기 시작했고요. 그 사이에 네 번째 팀 같은 경우 이제 다시 병력을 재충전하고 있겠죠. 과연 일단 bionic이 괜히 앞으로 들어왔던 것 같습니다. 거신에 의해서 삭제됐는데, 그러니까 이제 서로가 상성이 안 맞게 지금 딱 플레이가 됐죠. bionic을 이용해서 프로토스랑 저의 bionic을 상대하고, 그다음 추격자 같은 걸 통해서 거신을 상대하도록, 거신과 싸우도록 만들었어야 되는데 거신이 bionic을 다 잡아버렸고, 그다음 저의 bionic이 상대팀의 이제 차원 관문 유닛들을 공격 들어가면서 손쉽게는 아니더라도 지금 이렇게 세 가지 병력 다 있고, 프로토스 또한 뭐 프로토스가 많이 희생이 되었는데 마이너님이 큰 역할을 해주셨던 것 같고요. 예, 제가 많은 병력이 남아 있습니다. 메탈리카님 지금 플레임 조커님의 탈락을 지금 적극적으로 자신의 기회, 발전 기회로 지금 삼으려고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 사이에 코리아님 기지로 아마도 태울수님의 bionic 병력들이 들어왔던 것 같은데, 지금 제병력이었나? 제병력이 저쪽을 보낸 기억은 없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은 아닌 것 같고, 지금 이제는 코리아님의 병력 드디어 이젠 저를 몰아세우게 될 것 같은데요. 예, 이거 의미 없는 도망 뻥. 그 사이에 근데 메탈리카님과 테올수님 병력이 코리아님 공격 들어왔군요. 정말 타이밍 잘 지금 네 번째 팀이 타이밍 정말 잘 잡고 있습니다. 저희 첫 번째 팀이랑 그 쌀떡이님과 플레임 조커님이 상대하면서 체력이 닳았을 때 딱 공격 들어가서 이제는 없애버렸고요. 멸망시켜버렸고, 그 다음에 또다시 저희와 코리아님과 이진님이 상대하고 나서 또 들어오시고, 예, 어떻게 이렇게 딱 잘 잡으시는지 모르겠네요. 한번 시야를 공유 어떻게 살펴보고 있나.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거 네 번째 팀 숨어 다니고 있는 그 차원 분광기가 아니라 뭐지? 관측기. 예, 관측선이 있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냥 강박적으로 저렇게 해나가고 있던 것 같네요. 어쨌거나 이렇게 해서 코리아님 탈락을 하게 될 상황에 온 것 같고, 태울수님 싸웠으면 좋았을 텐데 이진님이랑 저한테까지 오는 것 같네요. 이런. 지금 무슨 일이 발생하고 있지? 쌀떡이님이 살아남으셨나?
쌀덩이님 한번 유닛을 보도록 하죠. 대군주밖에 없는데, 아, 점막을 통해서 지금 시야를 공유하려고 동맹이 잠겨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예, 지금 공유가 안 되고 공유를 시킬 수가 없고 시야를. 저 같은 경우 이제 2-1up 했는데 테오스님의 지금 가장 큰 방금 접전에서 패배 원인은, 그렇게까지 쉽게 패배했던 원인은 업그레이드가 지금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것 때문이고, 그를 통해서 한번 업그레이드 살펴보도록 하죠. 코리아님 지금 30업을 벌써 해놓은 상태에서, 예, 저희들과 접전이 이루어지고 나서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졌던 것 같네요. 아쉽게도 이제 병력 그 업그레이드를 활용할 기회가 지금 이제 없죠. 메탈리카님 남아있는 테란 병력 지금 제거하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코리아님 지금 이렇게 지뢰를 깔아둠으로써 저의 확장을 지금 견제하고 있고, 메탈리카님 아주 적극적으로 지금, 예, 확장이 북쪽을 완전 지금 차지하기 시작했네요. 지금 현 상태에서 남아있는 팀이 이제는 저희와, 그러니까 첫 번째 팀과 네 번째 팀인데, 이지님의 경우, 예, 아직 이 정도면 충분히 뭔가 변화를 일으킬 수는 있겠죠. 경기 승패를 이끌어 나가긴 어렵겠지만은 저희들끼리 접전이 이루어지는 사이에 기습을 한다 하는 식으로 뭔가 큰 역할까지 가능하겠는데, 예, 저의 지뢰 여기서 20마리 지금 probe 20마리 지금 처치한 영웅 지뢰가 여기 있습니다. 이진님 같은 경우는 계속 대기하면서 이쪽까지 확장을 하고 천천히 이제는 기회를 엿봤으면 좋았을 텐데, 테오스님 아직도 업그레이드하지 않고서 대규모 bionic 병력 움직이고 있네요. 네, 두 번째 팀 삭제되었다, 그러니까 이제 탈락했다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뭐지? 아, 관측선, 마이너님의 관측선이 지금 이렇게 해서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현재 네 번째 팀의 시야를 한번 볼까요? 시야를 보면서 수입을 한번 봅시다. 예, 이거 수입을 통해서 모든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이진님 같은 경우, 예, 사실상 이제는 그냥 잔존해 있다라고 하는 상태이고, 일꾼의 숫자를 보면은 둘 다 합치면은 보자. 딱 100마리네요. 하, 딱 100마리인데 여기 같은 경우 지금 79마리. 예, 저희 팀이 약간 더 수입 쪽에 있어서 앞서가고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메탈리카님의 이제 세 번째, 두 번째 확장들이 활성화가 된다면은 약간 이제 쫓겨 그 생산에 있어서 저희가 이제는 다시 쫓길 가능성이 있죠. 코리아님 살아남았네요. 지금 가지고 있는 자원만 봅시다. 이진님 역시 3600 부자로서 경기에 zealot을 36마리나 만들어낼 수 있죠. 충분히 뭔가 큰 역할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메탈리카님과 테오스님, 저 같은 경우 미네랄이 없군요. 예, 확장을 워낙 이제 느리게 갔다 보니까 황금을 먹었는데도 지금 현재 생산을 보면은 한 번에 생산, 예, 하고 있는 일이 온갖 것들이 막 있죠. 예, 마이너님 또한 엄청 많고, 다른 지금 네 번째 팀 같은 경우 유닛을 계속해서 적극적으로 만들어내고 있는 것 같네요. 지금 유일하게 메탈리카님 보급 200을 꽉 채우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엄청난 규모의 병력을 가지고 계신 건데 황금 광산을 지금 드시려고 하는 와중에 마이너님 여기 거신 여기 왜 이렇게 있었을까요? 이건 몰랐네요. 이런 아까운 거신. 글쎄요, 지금 이 두 분의 병력이 한꺼번에 들어온다면은 현재 이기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마이너님 지금 뭘 생산하고 계신 거죠? 아, 지금 공허 폭격기로 체제를 전환하고 있군요. 그럼 업그레이드가 이제는 대체로 숫자가 비슷하다 했을 때 승패를 결정 지을 텐데 아직 두 분 다 공중 업그레이드는 하나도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네. 아, 벌써 했군요, 마이너님. 지금 병력이 없는 상태에서도 미리 이제는 남아돌고 있는 자원은 아니지만은 어쨌거나 업그레이드가 중요한 역할을 할 거라고 보고, 예, 1, 2업 해놓은 상태고 저 또한 이제 2업까지 완성했습니다. 이제는 상대팀이 이제 상대팀의 프로토스가 위협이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마이너님이 불멸자 한 마리 이쪽에 들어와서 황혼 우회를 딱 처리해 주는군요. 아주 좋은 기습 작전인 것 같습니다. 뭐 기습이라고까지 할 수가 있나? 그냥 기지에 앞마당에 뚝 가서 그냥 때리기 시작한 것이니. 이제 메탈리카님 지금 방어가 이루어지고 있지 않은, 서로 지금 마이너님 여기 있는 거 확장 있는 거 몰랐는데 메탈리카님의 이제는 알게 되었죠. 과연 어떤 행동을 하실지. 태울수님 또한 이제 아래쪽으로 확장을 가기 시작했고, 이제는 더 이상 이진님의 저 병력들이 있는 거, 어떤 기습을 당하는 거를 우려해서 처리하기 위해서 제가 들어왔습니다. 현재 이진님 또한 이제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아쉽게도 병력 숫자만 보면 거의 동등할 수 있는 상태였지만은, 예, 저희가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것. 마이너님, 아, 이진님의 관측선이었구나. 잘못된 판단이었군요. 지금 오히려 딱 보면 메탈리카님 자원이 엄청나게 남아 돌고 있을 텐데 일단 마이너님이 저에게 가스를 보내달라고 하고 있네요. 지금 예, 벌써 4300이라는 미네랄과 2800이라는 자원, 엄청나게 많은 지금 보유량이 엄청난데요. 지금 200이라는 숫자가 떨어지면 순식간에 다시 채울 수 있도록 준비를 할 필요성이 있을 텐데 현재 만약 공중 유닛으로 채워갈 거라면은 약간 문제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차원 관문 유닛들 같은 경우는 충분할 것 같은데요. 오히려 지금 너무 많은 일꾼들이 방해가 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물론 이제 후반전을 대비해서 그러니까 계속해서 상대방을 진을 빠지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전술 또한 좋지만은, 예, 한꺼번에 생산할 수 있는 유닛의 숫자가 충분하지 않다면, 이럴 수가. 모선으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모선을 본 기억이 없었는데, 어쨌건 이진님 이제 공격 들어가고 있고, 태울수님 bionic 병력을 지금 보냈지만은 아쉽게도 행성 요새 가로막혔고요.
현재 보자. 이진님이 가지고 있는 자원 아쉽게도 다 날아갈 것 같네요. 메탈리카님 이제는 본격적으로 공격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라면은 기습 전술을 저희들이 쓰지 않는 이상 패배가 확정될 것 같은데요. 어떻게 되나? 테오스님 지금 스팀을 너무 많이 쓰셨어요. 지금 가스가 충분하신 상태인데 왜 의료선을 만들지 않으셨는지 그 부분이 약간 아쉬운데, 그 사이에 역시 이제 시간을 많이 끌게 됨으로써 자원은 비록 메탈리카님 같은 경우 한 번 더 공허폭격기 부대를 만들 수 있는 자원을 가지고 있지만서도, 아, 이럴 수가. 예, 마이너님이 충분히 상대방을 이제, 예, 없앨 수 있는 상태까지 오게 만들었죠. 너무 기다리게 됨으로써 그 업그레이드 또한 이제 상당히 큰 차이를 만들어내고 있고, 테울스님, 스팀을 통해서 에너지 체력을 너무 낭비했어요. 기습 공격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것까지는 좋지만은, 예, 테울스님의 자원 그렇게까지 많이 남아있는 상태가 아니라고 이렇게 대기열을 찍어놨으니 많이 있다고 볼 수가 있군요. 예, 잠정적으로 지금 변화, 예, 대기열로 드러나고 있는 거라고 봐야 되겠고, 그러면 현재 보급을 보면은 이제 마이너님이 가장 앞서가게 되었고, 메탈리카님 같은 경우 질럿을 통해서 지금 기습을 가려고 했는데 충분히 마이너님의 병력이 본진에서 빠져나가지 않은 상태에서 들어왔기 때문에 큰 효력을 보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구조물 말고 업그레이드 상태를 다시 한번 볼까요? 이제 저 같은 경우 이제 드디어 3까지 이제 올라가기 시작했고, 생산을 보면은 업그레이드 지금 이쪽으로 1업 하고 있네요. 보호막 3단계. 이제 메탈리카님 같은 경우 공중전에서 패배했던 원인이 업그레이드에 있다라고 보고 지금 서서히 업그레이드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이제는 겨우 우주관문이 3개밖에 없기 때문에, 예, 이렇게 차원 유닛으로 지금 남아돌고 있는 자원, 질럿을 다시 또 모아서 차라리 지금 현재 병력 숫자를 질럿으로 200을 꽉 채울 수 있을 만큼 자원이 많기 때문에 지금 현재 80마리, 80마리면은 예, 160이라는 거니까 충분히, 예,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미네랄은 어차피 가스가 다 얻고 있는 양에 비해서 천천히 다시 차오를 테고, 예, 질럿을 미친 듯이 만들어낸 다음에 저희를 견제하러 왔으면은, 기지를 그냥 터트리려고 왔으면은 시간을 끄는 것과 동시에 상당히 큰 피해를 줬을 텐데, 예, 이런 확장들 또한 방해하고, 지금 수입을 보면은 저 또한 이제 확장을 워낙 안 가고 있어서 많이 떨어져 있죠. 지금 1800대로 떨어진 상태이고, 제가 지금 현재 생존해 있는 플레이어 중에서 가장 낮은 상태입니다. 테울스님 같은 경우 기지 2개가 지금 활성화되어 있는데 여기 일꾼이 약간 채워져 있지 않아서, 예, 지금 마이너님 지속적으로 일꾼이 2배를 유지하고 있죠. 예, 지금 메탈리카님이 지금 먼저 확장을 먹은 걸로 통해서 보유한 자원을 가지고 뭔가 이제는 효과를 보셨어야 되는데 그 사이 보시지 못하고 이제 대규모 병력이 쳐들어오게 됨으로써 지금 현재 패배를 할 것 같습니다. 그 사이에 저는 이제 오른쪽으로 태울수님 병력을 공격 들어오고 있고요. 태울수님 아직까지 업그레이드 끝까지 안 하셨던 걸로 기억하는 만큼 예, 업그레이드 하시고 계시나? 예. 지금 33업이 완료된 저희 bionic 지금 숫자는 거의 2배인 듯 한데도 학살 당하겠죠. 이렇게 깔끔하게 예, 핵을 날리면서 끝이 날 것 같습니다. 마이너님 지금 확장 몇 개 나가신 거야? 끔찍한 광경입니다. 그러면은 이것을 통해서 현재 활성화되어 있는 군대 보급수만 보더라도 마이너님 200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저 또한 100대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에서 메탈리카님과 테오스님 이제 거의 남아있는 거는 일꾼밖에 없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이렇게 해서 끝나게 되었습니다. 관측선? 아하. 관측선을 통해서 지금 동맹 시야가 공유 안 되는 거를 보충하시려고 하는 것 같네요. 아, 옆으로 이제 이렇게 추격자로 기습 공격을 가는 것도 나쁘진 않았지만, 예, 뭐 너무 지금 기울어 버렸습니다. 마지막, 예, 지금 딱 시간대만 보더라도 1분밖에 남지 않았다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마지막 종료 시점에서, 네, 저 같은 경우 이제 100대 유지하는 게 많다라는 거 이제 다들 아실 텐데, 마이너님 현 상황에서 거의 200대를 유지하고 계셨군요. 아마도 이 기습에 대해 대항하기 위해서 움직임 적극적으로 클릭을 하고 있던 것 같고, 이렇게 해서 35분 56초짜리 2대2대2대2 팀전 경기 종료되면서 저와 마이너님이 승리를 가져오게 된 것 같습니다. 모두 이제는 열심히 플레이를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이 메탈리카님이 숨어 계셨군요. 어쨌거나 그러면은 바로 다음 경기 이제는 넘어갈 수 있도록 예, 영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국 게임 시작한 지 20년, 30개까지 플래티넘 플레이를 했고 한국 플레이를 끝나지 않으면 그 사이 10시간.